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안의 기를 좋게 만드는 풍수 인테리어 팁 다섯 가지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현관 정리와 밝은 조명. 현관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첫 관문입니다. 신발이나 잡동사니를 치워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고 따뜻한 조명을 사용해 기운이 원활하게 들어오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 원형과 부드러운 곡선 가구 배치. 거실 가구는 날카로운 직선보다 부드러운 곡선이나 원형 가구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순환하게 됩니다. 세 번째, 거울 위치 신경 쓰기. 거울은 좋은 기를 반사시키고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합니다. 현관 맞은편 벽이나 거실에 두면 좋지만 침실문 앞이나 침대 맞은편은 피하는 게 좋아요. 네 번째, 건강한 식물 배치. 초록 식물은 집안의 생기를 더합니다. 뾰족한 잎이 없는 건강한 식물을 거실이나 창가 쪽에 두면 좋은 기운이 돌게 됩니다. 다섯 번째, 정돈된 공간 유지. 어지럽거나 불필요한 물건이 많으면 기가 정체됩니다. 정기적으로 정리정돈하여 깨끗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팁으로 집안에 좋은 기운 가득 채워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